자, 여기 음, 일반적으로 이렇게 그 폐곡선 도선, 폐곡선 도선, 폐곡선을 이루면서 전류가 흐를 때, 폐곡선 전류죠. 폐곡선 전류의 경우 이렇게 M이라고 하는 magnetic dipole moment를 생각할 수 있고, 그 magnetic dipole moment cross B 한 것이 회전력이다. 이, 이렇게 이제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그렇게 된다고 했는데 이- 그 임의의 모양에도 이제 그렇게 적용될 수 있다라고 했는데 과연 그런지 하는 것을 예제 몇 가지를 한번 풀어서 해봅시다. 예제, 여기 지금 책에 나온 예제는 육 다시 이십이 번이네요. 예, 예제 이십이 번 한번 해볼 텐데 음, 넘겨서 한번 해봅시다. 칠판에다가 <clears throat> 예제 육 다시 이십이. 이것은 이제 음, 임의의 임의 임의의 magnetic flux가 균일해요. 균일한데, 자, 균일해. 모든 위치에서 균일하지만 그 균일한 것이 X 성분도 있고 Y 성분도 있고 Z 성분도 있다. 이거는 이제 전에 거와 똑같은 거죠. 자, 그런 상황에서 여기에 음, 이렇게 생긴 이렇게 생긴 도선이 있고 거기 도선에 전류가 흐른다. 전류가 이렇게 흐른다고 해보죠. 이렇게 어, 이것을 <clears throat> 전류는 근데 I라는 전류가 그냥 똑같이 같은 도선에 흐르는 거니까 전류는 똑같이 흐르지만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는 이걸 뭐 이건 일 번이라고 하고 이걸 길이 비원이라고 합시다. 이걸 이 번이라고 하고 길이 비투라고 합시다. 이 삼 번이라고 하고 길이 비쓰리라고 합시다. 사 번이라고 하고 길이 비포라고 합시다. 이렇게 네 개의 그런, 이건 뭐 비투네. 그냥 이것도 길이는 비투, 얘 길이 비원이네요. 이렇게 이렇게 됐다고 할 적에 전류가 I만큼 흐르는 이런 도선이 있다고 할 적에 힘이 어떻게 되는지, 각 도선의 각 변에 예, 받게 되는 힘이 어떤지, 그 힘에 의해서 나타나는 전체 회전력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구해보자 라는 거예요. 유니폼하게 주변에 magnetic flux가 존재하는데 그 magnetic flux가 이렇게 된다. 자, 그러면 이제 좌표계를 먼저 정해야겠죠. 좌표계 음, 중심, 중심을, 이게 전체 중심을 뭐 전체 무게중심 아니면 뭐 전체 중심이라고 볼 수 있는 여기, 여기를 원점이라고 하고, 여기를 이쪽 방향을 X 방향, 이쪽 방향을 Y 방향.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제 비엑스, 에이엑스, 비와이, 비지 이렇게 있다고 한다면, 우선, 우선 이제 그 정량적인 건 아니더라도 방향부터 한번 봅시다. 방향. 전류가 이렇게 흐르고 있어요. 오른손 항상 한다고 했죠? 전류가 이렇게 흐르고 있죠. 여기서 flux가 만약 이렇게 된다면 이런 힘을 받을 거예요. 이런 힘을. 근데 flux가 만약에 저쪽으로 들어가는 flux가 있었다. 그럼 위로 가는 힘을 받겠죠. 만약에 flux가 이거랑 나란하다, 이쪽 방향이다. 그때는 힘을 받지 않을 거예요. 나란하니까. 이거에 대해서는 마찬가지 전류가 이렇게 흐르니까 저쪽, 이쪽 방향 앞으로 나오는 flux에 대해서는 이런 힘을 받을 거고, 저쪽으로 가, 어, 저쪽으로 가는 flux에 대해서는 전류가 이렇게 방향이니까 저 안쪽 방향 힘을 받겠죠. 이제 그런 식으로 각 방향마다 힘을 받는 그 정도가 다를 텐데, 그러니까 한번 힘을 봅시다. 자, 일 번에 대해서, 일 번 위치에 대해서 힘은 에프 원이라고 할까요? 그러면 I, D, L 이거 어디? 어, 원에 대해서죠. cross B가 되는데, 디엘이라는 것은 여기서 여기까지 모든 상황이 균일하죠. 모든 상황이 constant한 상황, 유니폼한 상황이니까 적분하더라도 그냥 뭐 같은 결과가 돼. 그냥 여기서까지 비원. 그래서 이는 I 비원 이걸 바꿔줍시다. I에다가 비원, 여기서 여기까지가 비원이니까 비원. 그리고 방향이 어느 방향이냐? 이쪽 방향 에이엑스 방향이죠. 에이엑스, 응? 에이엑스죠. Cross 이걸 해야 되는데, 에, 뭐 그렇죠. B 이렇게 하게 되는데, 그냥 이렇게 여기서 일단 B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X, Y, Z 세 방향인데, 이건 X component니까 X cross X는 제로죠. 나머지 X의 Y는 I 비원에 X의 Y는 음, Z, A, Z가 되겠죠. 자, 비와이의 에이지가 될 거고, 그 다음에 X의 Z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가 되죠. 마이너스 Y. 그래서 어, 플러스 I, 비원, 비지에다가 마이너스 A, Y. 자, 엑스와이는 Z, 엑스는 마이너스 에이와이. 에프원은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음, 그래요. 이거 한번 봅시다. 이게. 이것은 에, 이 번 하기 전에 삼 번부터 해보자. 삼 번. 여기에 대한 거. 그럼 에프 쓰리라고 합시다. 에프 쓰리. 에프 쓰리는 I integral 삼 번에 대해서 dl cross B 같은 게 되겠죠. 그럼 디엘이라는 것은 마이너스 X죠. 여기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고 나머지는 또 똑같아요. 여기가 마이너스고 마이너스고 똑같죠. 여기가 마이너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이제 이것만 여기가 마이너스인 걸로 바뀌게 되면은 결국 나머지는 다 그대로 똑 똑같고 이것은 다 마이너스가 되겠죠. I 비원 비와이의 마이너스 에이씨 플러스 I 비원 비씨의 에이와이 이렇게 될 수가 있을 거예요. 사실 여기만 보고서 우리 이렇게 보면은 다 벡터적으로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이거는 몽땅 다 제로가 되는구나. 이거 이거 없어지고 이거 이거 없어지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텐데, 사실은 힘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이 벡터적인 거기 때문에 봅시다. 어, Z 방향으로 향하는 힘 같은 경우는 여기서 X, Y인데 뭐 이쪽 방향이나 저 아래 방향이겠죠. 근데 Y 방향으로 하는 힘, Y 방향으로 가해지는 힘이라는 것은 하나는 아래쪽으로 향하는 힘. 지금 이것은 이쪽으로 향하는 힘이에요. 얘는 뭐 이렇게 놓고 볼까요? 얘는 이 위로 향하는 힘이네요. 이렇게. 그러니까 가능하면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놓고 윗부분 여기서 다른 건데 여기서 아랫부분 향하는 힘, 여기서 위로 향하는 힘. 다시 말해서 아, 이렇게 되겠구나. 이렇게 하면 얘는 이쪽으로 향하는 힘, 얘는 이쪽으로 향하는 힘. 지금 요 박스 친 것이 바로 그거예요. 이거 이거. 사실 특별하게 다를 그 서로 상쇄되는 거 이외에 달라질 건 없어요. 이거는 서로 상쇄가 돼요. 서로 서로 상쇄가 되죠. 이렇게 없어져요. 그런데 얘는 어떨까요? 얘는 얘는 Y 방향이고 Y 방 아, 아, Y 방향이 아니라 Z 방향이에요. Z 방향이죠. Z 방향이라는 것은 X, Y, Z니까 이쪽 방향이죠. 자, 여기서는 이런 방향 힘이 작용해요. 이쪽 방향 나오는 방향으로 이렇게 작용해요. 이거는 들어가는 방향 힘이 작용하죠.
뭐 그냥 생각하면 어 나가는 방향 들어가는 방향이니까 이건 서로 상쇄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은 지금 이렇게 다른 것이 없고 이거 이것이 있는 이런 상황에서 얘는 이쪽 방향에 작용하고 쟤는 저쪽 방향에 작용하면 얘가 당기고 쟤는 밀고 해서 회전하는 회전력으로 회전력이 기여를 하게 돼요. 이거는 이건 단순히 그냥 영 이렇게 말할 수가 없고 이거는 회전력에 기여를 하게 되죠. 이렇게. 이것과 이것은 회전력에 기여하는 그런 성분은 많겠죠. 그래서 얘는 상쇄, 상쇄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지금 같은 덩어리를 반대 방향으로 끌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서로 상쇄가 되지만 얘는 상쇄가 되지 않고 회전력에 기여를 하는 거죠. 이번에는 이거 볼까요? 이 번, 이 번 경우. 여기, 여기쯤에 갈까요? 이 번. 음, 회전력을 좀 이따 하기로 하고, 그래서 이 번 여기다 합시다. 이 번의 경우 에프 투는 I, D, L, 음, 이거는 이 번 경우 cross B 이렇게 될 텐데, 이것은 I에다가 D, 이 번은 비투죠. 비투. 그리고 방향은 마이너스 에이와이, 마이너스 에이와이 cross B가 이거죠. 그대로 B. 이걸 갖다 갖다 한다고 할 적에 이제 Y 하고 이거 하면 Y 방향끼리는 없어지고 Y, X 하면은 와이엑스 하면은 어 마이너스 에이즈인데 마이너스 그러니까 에이즈네요. 자, I, B 투 비엑스 A, C가 될 거고 플러스 예, Y는 비와이 한 거 없어진 거 에이와이 에이지 하게 되면 와이지 X가 되겠죠. X. 그래서 X component 나왔고 I, 비투의 B, C, X 이렇게 하면 되겠네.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와이지, 와이엑스 하면은 마이너스 에이지인데 마이너스 Z 방향인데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플러스가 된다. 그렇게 된 거죠. 이렇게 됐고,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사 번의 경우. 사 번의 경우는 이거만 달라지죠. 그럴까요? 에프 포는 I, D, L cross B인데 이게 사 번 이 경우니까 음, 마이너스, 마이너스 Y 방향이죠. 그럼 마이너스 Y 이게 돼요. 여기 이제 마이너스 Y.
플러스 Y군요. 플러스, 플러스 Y. 아까 마이너스 이거였었고 플러스 Y, 플러스 에이와이. 여기 플러스가 되니까 다 나머지 이제 부호가 바뀌겠죠. 그래서 결과의 부호가 바뀌니까 볼까요? 아이 비 투 비 엑스 아까 여기서 마이너스 에이엑스가 되고 마이너스 에이지가 되고 플러스 아이 비 투의 비지의 마이너스 에이엑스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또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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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상쇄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조심해야 될 것이, 아까 같이 회전력이 기여하는 게 있어요. 여기서 보면 에이엑스, 에이와이는 어떤 식인가요? 오, 여기죠. 음, 여기서 보게 되면은 빨간 걸로 할까요? 이거는 X방향, 여기, 여기에는 그러니까 X방향 이쪽 방향 힘이 작용하는 거죠. 이건 어때요? 마이너스 에이엑스 이쪽 방향 힘이 작용해요. 이것은 뭐 회전력 관계, 회전력과 관계없이 그대로 서로 상쇄되죠. 그래서 얘는 서로 상쇄돼요. 이것과 얘는 어떤 이런 방향, 이것은 어떤 방향? 이런 방향. 그래서 서로 상쇄가 돼요. 이렇게 상쇄가 되고, 이것은 어때요? 음, 플러스 방향, 플러스 방향이니까 이런 방향이네요. 이런 방향. 얘는 마이너스 방향, 이런 방향이죠. 그럼 결국 이것과 이것이 동시에 작용하면은 이게 그냥 어떤 하나의 판, 하나, 하나 완전히 굳어진 상태 하더라도 여기를 중심으로 해갖고 얘는 나오려고 하고 얘는 들어가려고 하니까 회전력을 만들어내죠. 얘는 회전력이 기여를 하게 돼요. 그리고 회전력이 기여하는 부분이죠. 바로 이것이. 그래서 회전력을 이제 계산해 보면 이제 그 이것들은 제일 없어졌어요. 이제 회전력을 토크는 이렇게 해서 칠판 아낍시다. 자, 회전력 T 어떤 걸까요? 일하고 삼가 회전력, 어떤 회전력? 나오는 거고 이건 들어가는 거니까 이런 회전력을, 이렇게 회전력, 이런 회전력을 기여하죠. 티 원과 음, 쓰리가 만들어낸 회전력은 우선 이걸 중심으로 해서, 이걸 중심으로 해서 회전의 팔은 이만큼이죠. 예, 그러니까 이것은 R이 이건데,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서까지 길이가 이분의 일 비 투네요. 길이가 이분의 일 비 투죠. 이분의 비 투. 나는 그래갖고 방향은 회전이라 하면 알 원, 알 원 cross 에프 원 이렇게 되는데, 플러스 R 이거 쓰리 cross 에프 쓰리 이렇게 되는데, 알원은 방향, 에, 방향이 이쪽 방향이죠. A Y에다가 이분의 일 비 투.
Cross 에프원 에프원 이거였죠. 자, I 비원 B Y의 AZ 이게 이제 에프원 플러스 잠깐 세웁시다.